아유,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멋있는 분들 계시다는데 충분히 저 멀리 아메리카로, 남미로, 북미로 나가야 되니까 양해 좀 하십시오. 예, 예, 여러분들은 이제 국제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신안에 그냥 작은 바나나가, 예, 가시죠, 예, 가시죠. 국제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 예, 강동원이 부럽지 않습니다. 오, 놀랍네, 진짜. 오, 여기, 열대 우리 같이 보이네요, 역시. 아, 씨. 그 뭐, 어떻게 되면, 이 이름 뭐예요?
지금 이게 바나나 나무고요.
예.
이게 커피 나무.
아, 커피나무. 얘 이름이 뭐, 커피도 뭐, 캔디도 있고, 뭐, 로얄도 있고, 그래 안 하나요? 그냥 이름 없어요. 송가을 씨만 다 자체분네?
네.
아니, 그냥 왕국이네, 송가을 씨 왕국. <laughs> 어?
여기 청년들 4명이서 하는 거고, 제 거는 이제 이쪽 줄인데, 어제 수확을 다 했어요.
아, 예. 아, 그래요.
이제 별로 없고, 이제 옆쪽 거 보시면, 네.
이게 커피, 그럼 이거 말려가지고 갈아갖고 판매하는 겁니까? 이제 지금,
지금은 판매 안 하는데 나중에 판매할 계획이 있고요.
예. 아, 이제 시행, 한번 체험으로 한번 해보는 거죠. 예.
네네.
예. 스타트로. 예.
그래서 저희 체험 농장도 하고 있거든요.
예. 아, 그래요.
애기들 데리고 와서 바나나 따고 커피콩 심어가지고 가져가고 이런.
예. 예. 아, 멋진 생각이네. 아주 훌륭한 생각하고 계시네요, 여기.
이렇게 바나나가 나고 있어요.
아, 바나나요. 지금 이거 몇 개월 된 거예요, 바나나가?
지금 1년 좀 됐어요.
아, 1년이요. 몇 개월이면 딸 수가 있습니까?
지금 이제 딱 수확 철이에요, 지금.
아, 수확철인데 익어야 되는데 안 익었지 않습니까?
1년 전 나무에서는 안 익은 상태로 따서 소독실로 들어요.
예. 아, 그러면 자동 건조기를 통해서 노랗게 만드는 거예요?
네, 가스 넣어서.
아, 가스 넣어서. 근데 저기, 남미에서는 자연적으로 지가 그냥 익어보지 않습니까?
아니요, 거기서도 초록색 바나나 따서
아, 따고 놔두면 시간이 지나면 이거, 노란색 이거 가는 거예요?
아니요, 배로 들어온 다음에 거기서 한국에서 또 가스 넣고.
아, 그러면 그렇습니까?
네.
그래서 근데 바나나도 잘 익은 놈을 몽키들이 좋아하더라고. 이 생 바나나는 안 좋아해요.
아, <laughs>
왜? 맛이 없으니까. 우리는 포유류 아니에요, 포유류.
근데 나무에서 익으면 바나나가 터져버려서.
예, 예. 아, 터져버려서 상품 가치가 떨어지니까 따다가 우선 작업을 하는 거죠.
네. 네네, 맞습니다.
더 판매를 해야 되니까.
네.
이제 뭐, 내가 먹기에는 한계가 있고, 내가 뭐, 가족이 뭐, 20, 30명 되는 것도 아니고, 혼자 다 배 터져버리게 다 먹다가 그냥 판매를 해야 되는데, 이대로 나왔다는 지가 자체적으로 벌어져 보니까 상품 가치가 떨어지니까 따다가 건조해갖고 시간을 기다리는 거죠.
네. 네. 네, 맞습니다. 네네.
예, 노래질 때까지. 예, 노래질 때까지.
네.
아, 그럼, 그런 공력과 그 인내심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요.
예, 아무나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사장님, 가을 사장님만이 할 수 있는 그런.
아닙니다. 저만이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아, 그래요?
네.
여러 사람 있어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아, 노래. 아, 저도 좀 배워봅시다.
네.
저도 저 신안군을 귀촌해야 되겠어. 귀농해야 되겠어. 예?
청년들만 가능.
아, 그래요. 아, 죄송합니다. 좀 나이 좀 뭐, 연식이 오래돼갖고, 예.
네, 지금 바나나 깔아놓고.
아, 그 바나나 잎 깔아놓고 이렇게.
네.
아니, 그 남미의 분위기가 쏙쏙쏙쏙 막 새어나는 것 같습니다. 다 갈라진 것도 있네.
네, 이게 지금 노랗게 됐잖아요.
예.
나무에서 익어가서 터졌어요.
아, 나무 익어갖고 터진 것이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상당히 멋있네요, 역시.
잠깐만. 네. 촬영하고 계속 제가
예, 예. 아유, 1년 안에 이렇게 건조장 짓고, 씨앗 뿌리고, 저, 가꾸고 하면 총 1년 걸렸다고요? 와, 진짜. 와, 네 명이서 1년 걸려서 하신 거예요? 와, 대단하시네. 손이 뭐 6개, 10개예요. 와, 힘이 좋으시네. 아유, 대단하지 않습니까? 어? 신안에 이렇게 멋있는 곳이 있어요. 여러분들은 당연히 모르죠. 저 같은 사람이 이렇게 알려줘야만이, 아, 여러분이 알 수 있는 것이지. 여러분이 와봤습니까? 신안에 와봤어요? 신안에 이렇게 아름답고 멋있는 청년 사형제가 이렇게 바나나를 키우고 커피를 키우고 이런 곳이 있다는 것입니다. 당연히 모르시죠? 아, 궁금하지 않습니까? 궁금하면 암태 청년 농광단지로 오세요. 청년들이 갖고 있으니까 눈으로 보고 확인해 봐야 이 멋진 현장을 여러분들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아, 대단하네요. 대단해요. 대단합니다. 냄새도 향긋하고, 아, 기분도 좋네. 기분도 좋아. 냄새도 향긋하고, 기분도 좋고, 아, 이런 대단한 곳이 있었네요. 아, 근데 허전한 게 있어. 사장님이, 가을 사장님이 바쁘다고 어디 가버렸어요. 상당히 허전하네. 상당히 허전해. 엄청 허전합니다. 나 제가 뭐 여기 뭐 훔치러 온 사람도 아니고, 뭐 훔치러 와봐야 뭐 가져갈 것도 없지만, 괜시 제가 마음이 조마조마합니다.
왜 그럴까요? 이 밀림 속에 혼자 있다 보니까 힘들면 힘들어. 혹시나 호랑이가 나올까봐. 아, 호랑이, 치타. 이 밀림이 혼자 있다 보니까 무서워요. 치타가 나올까봐. 아, 그 정도로 밀림을 옮겨놨다는 것이에요. 그런 커피 농사를 짓고 바나나 농사 짓는 그 밀림을 여기 비닐하우스에 옮겨놨다는 것입니다. 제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무슨 호랑이가 나오고 치타가 나오겠습니까? 치타나 호랑이는 동물원에 있잖아요. 동물원에. 동물원인데 그런 정글과 같은 그런 습지대를 옮겨놓은 것 같다는 그 말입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 그래요. 까서 먹어보죠. 사장님 한번 까서 줘보시죠. 사장님, 멋있게 까 먹어보시든가 오지 마시고 보시든가. 자, 마스크를 내리고 멋있게 먹는 포즈를 취해 주십시오.
사장님이 드세요.
아, 그래요?
네.
저는 원숭이가 아닌데.
<laughs> 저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아, 그래요?
네.
행복한 낭만을 즐기시네. 그 바나나 맛있는 맛, 옛날에 귀에서 못 먹었어요. 물 건너가지고 비싸게 뭐, 5달러 비쌌네.
아, 그래요?
맨날 바나나 먹으니, 끝내주네, 끝내줘.
달죠?
예, 사장님 진짜. 거기 따졌네.
이거 나무에서 딴 지 일주일도 안 된 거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후숙실 들어가서 이제 후숙하고 나온 거예요.
며칠 만에
지금 5일 정도?
따가지고 들어갔다 5일 정도 건조시키고 나온 거예요.
네네.
상품이 된 겁니까, 지금 현재?
근데 이건 지금 비품이에요. 여기 기스 나가지고.
아, 지금 올해, 첫 숟갈에 배부른 건 아니기 때문에, 지금은 처음은, 체험하고 시행, 그런 기간이죠.
네. 원래 더 커요. <laughs>
예.
네.
2년, 3년부터 이제 상품이 출하가 되고, 이제 장기적인 안목에서 이제 더 확장해 갈 것이고, 아, 이것도 커피고요.
네, 커피 열매.
아니, 일로에 모 선생님이 커피를 하겠다고 막 부러워하시더라고. 그 유명하신 분 있어요.
아, 네.
도정비결 하시고, 일로에 그 유명한 신안의 이 커피 농장을 보고 커피를 하신다고 했는가 몰라도, 이 커피가 이렇게, 이 알맹이가 까맣게 익습니까?
아니요, 빨갛게요.
좀 빨갛게 익으면 그 커피 원료가 되면은 검은스름 하던데, 예, 검은스름 하던데,
네.
이것도 건조시키는 거예요?
이 껍질 까서 한번 드셔보세요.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아, 아니, 내 앵두가 아닌데, 퍼리똥.
<laughs> 이건 맛이 없어요. 이건 맛이 없어요. 네.
예, 퍼리똥이에요? 커피가 퍼리똥이 됩니까?
파리똥이요?
아, 이거, 나 그 시장에서 빨개 갖고, 옛날 말로 파리똥이라고 했어.
파리똥이 뭐죠?
모르시죠? 트렌드가 틀리니까. 보리스나무, 보리스나무, 보리스나무.
아, 보리수나무.
어.
보리수나무도 잘 몰라서.
아, 그럼, 하여튼, 들고 산에 있는 거예요.
네.
하여튼, 얘 안에 씨가 있을 거야, 씨가.
네. 지금
응.
바나나 나무
바나나.
지금 옆에 거 다 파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거 시장에서 사다가 심은 건 아니지 않습니까?
네, 여기 지금 여기서 열매를 땄어요. 이 제일 큰 나무에서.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이 큰 나무도 다 팔 거고 저기 옆에 새끼 나무 이제 키워서 내년에 또 출하할 거예요.
예. 아, 그래요. 그럼 이거 한번 나무가 심으면은 계속 이렇게 열매가 자랍니까? 아니면 제거해야 됩니까?
한번 열매 제거하면 열매 따면 이제 그 나무는 버리고 그 옆에 새로 또 나요.
예. 아, 자기가, 아, 그래요?
네.
그러면 한 열매에서 몇 송이 정도 떨어집니까?
10송이 정도.
아, 10송이, 그냥 한 송이에 10개씩, 20개씩 붙어 있죠?
네, 한 10개에서 15개?
10개, 15개 붙어 있는 것이 10송이가 나온다고 그러면 120개 정도 나오겠네요. 100개나 120개.
네,
아, 그리고 자기 수명을 다 하는 거죠.
네.
수명을 다 하고 또 지가 대타로 죽고 또 뒤에 자기 새끼를 나눴네요. 그럼 커서 네가 커서 또 영양분을 빨아들여 가지고 또 120개를 개수를 이렇게 열매를 달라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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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이거 생명력이 참 대단합니다.
<laughs>
예. 그냥 막 떼먹은 놈이 아니네.
네.
한번 열매 따고 그냥 사라지는 게 아니라 그 새끼, 그 다른 그 새끼를 열매를 맺히게 하고, 예?
네.
아, 멋있네.
여기 파파야 나무.
아, 파파야 나무는 어디다 쓰는 물건입니까? 아, 우리는 몰라요. 열대식물이라서 전혀.
이것도 열매 나는데 외국 분들이 뭐 무쳐서 드시거나 이렇게
예. 아, 파파야, 그러면 잎사귀를 따갖고 열매를 파파야, 그러면 마트나 이마트나 그런데 좀 비싸게 나가지 않습니까?
아니요, 열매를.
그지?
네.
아, 파파야. 지금 파파야는 다 따셨네요.
네, 열매 보여드릴까요?
아, 이런 작물들은 1년에 몇 번 땁니까? 딱 한 번?
파파야는 한 번이요.
바나나는?
근데 이거는 파는 게 아니어서 그냥 나면 따고 나면 따서 주고.
예. 그러면 이 바나나는 1년에 한 번, 그거 다시 다른 나무가 자라고 있고.
1년에 한 번.
아, 근데 날씨 좋은 나라는 뭐 베트남이나 그런 나라는 태풍도 안 와갖고 쌀 농사를 사모작에 사모작.
네.
지금 여기도 여기 이 비닐하우스 안에서 관리만 잘한다면 한 번이 아니라 한 번 하면은 사장님 빚쟁이 되니까 한 4번 정도는 걷어야지.
네.
3번, 4번 정도. 그거 개발하십시오.
아,
예, 한 번 걷어갖고는 빚더미 올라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거
이거 지원해 준 것도 한두 번이지. 예? 한 적을 지원 안 해준다니까요. 아무리 이쁘다게, 사장님 이쁘다게도.
근데 비닐하우스에서 키우니까 그나마 한 번이라도 수확하는 거지.
예. 예. 예.
아니면 아예.
그러면 처음 이제 실험 단계고 테스트니까 한번 이렇게 해서 장기적으로 이게, 예.
네. 네, 네.
이게, 그게 이제 이런 좋은 파도를 탔으니까 다행이지. 내 파도를 탔 다행이지. 혼자 혼자 파도 타기 하다가는 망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딱 한 번 거두는데 어떻게 혼자 파도 타기 하겠습니까? 예? 진짜 이게 지자체에서 파도를 만들어 줬을 때 거기 그 물에 타고 흘러가야지. 예? 아, 이게 뭡니까?
네. 파파야 열매.
아, 파파야. 이거 갈라서 먹는 거예요?
네, 드실래요?
아, 먹어봐야죠. 먹으면 난, 뭐 제가 이런 좋은 곳에 와가지고 먹고 가봐야 되지 않습니까? 뭐 짭짤하다, 맵다, 뭐 얘기를 해줘야지. 뭐, 많은 그 시청자들이 알지 않겠습니까? 지금 라이브는 아닌데, 라이브는 다시 할 거예요.
네.
라이브는 다시 할 겁니다. 라이브는.
라이브 또 해요?
아, 이건 녹화방송이에요.
아, 아,
녹화방송. 다 뭐든지 워밍업이 있고, 아, 착각하지 마시고, 워밍업이 있고, 다시 이제 다시 하는 거예요.
아. <laughs>
라이브 하는 거예요. 예, 예. 워밍업 있고. 똑같은데, 이놈 그대로 올려 상관없는데, 맥이 풀립니까?
네. 좀 편집 좀 해주세요.
아유, 아, 그대로 나가요. 사장님 자체가 예술인데, 뭘 망세.
아닙니다.
이 모든 건 예술인데, 신안에 이렇게 열대식물이 널려 있다는 것은 제가 최초로 발견했고, <laughs> 저 세계적으로 나갑니다. 여기서 무슨 편집을 해요. 자체가 다 돼 있는데, 큰 기대를 하시네. 사장님은 큰 모험을 하고 계신 거예요. 큰 모험을. 예?
그니까요.
야, 여기, 이 기후 안 좋은 데서 그 큰 건조장 비닐하우스 안에서 커피 농사를 짓고, 바나나를 짓고, 안 될 일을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안 될 일을. 그리고 그 자체만도 대단한 것이지. 예, 다 눈이 돌아갑니다.
<laughs>
아유, 사장님이 크게 되려고 말이야. 예? 뭐, 아, 앞으로 신안의 군수가 되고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려고 안 하겠지만,
감사합니다. 네, 그런 말은.
예. 안 하겠지만, 예. 아, 그 정도의 그런 잠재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네.
결국 이렇게 시너지 효과가 있어서 나중에는 분포가 되고, 신안에 청년들이 모여들고 신안의 인구가 늘어납니다. 예. 뭐 보여줄 거 다 보여줬습니까? 아, 그런 거 같네. 그러면 사장님 이제 빨리 차려하고 쓰시죠. 자, 보십시다. 저기 이거 이 건조장 세운 거에 대해서 누가 도와주셨으며 이렇게 함으로써 자기 내 인생의 발전이 있을 것 같다.
네.
또 그런 소감 한마디 있어요. 소감?
소감이요?
예, 소감. 아, 마스크까지 좋아요. 그 상태 좋습니다. 갑옷.
<laughs>
소감.
일단 한국에서 바나나가 난다는 게 신기하고, 그다음에 또 신안군에서 이런 뜻깊은 사업을 하게 돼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예. 예.
네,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가장 그래도 뒷바라지 도와주신 분한테 인사하고 싶다면 그분이 누구십니까?
아, 그런 거는 좀 사장님, 그런 거는
군수님한테 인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근데 아니, 그런 거 하는데 그 좀 너무 약간 뭔가 사장님 그 희망당이셔가지고 약간 좀 정치 그런 걸로 연결되면 안 돼요.
군수님 고맙습니다. 그래요? 아, 그래, 죄송합니다. 아, 예. 그 농담이고, 예, 농담이고, 예, 이게, 하여튼, 신안군 지자체에서 도와줬는데, 도와준 지자체 감사 표시하고, 예, 군수님한테 고맙다 표시하고, 그게 정상적인 거 아닙니까?
네. 아, 그거는 괜찮은데, 네.
뭐 잘못돼서, 아, 그래요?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마음에 걸리시면, 예, 알았어.
그
하여튼, 다시 한번, 아, 됐어요. 이제 됐으니까, 예.
군수님한테 당연히 감사하죠. 근데
아, 그렇지. 그거예요, 그거. 또, 특별히 더 감사하실 분. 담당 그 상관.
담당 공무원님 감사합니다.
도람.
그런 거 <laughs> 말하면 조금.
역시, 숨기시는 거 맞네. 알았습니다. 알았어요. 하여튼, 신안군의 미래가 보이고 희망이 보입니다. 예. 희망이 보이고 미래가 보입니다.
네.
하여튼, 이 열대식물, 바나나, 커피, 파파야를 통해서, 더 활성화 돼가지고 신안군이 크게 발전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리랑극장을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